아니, 그러니까 요, 요거를 줄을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동안 뺀질거린 보람이 있네.
응.
안 놀라시네.
응.
사람
그쵸.
그래, 언제 그만두나 기다리셨겠지.
확인도 안 하고 막 아무데나 막 뛰는
네 번째 볼트.
별로야.
아, 우리 다은이 의지 한국에.
저렇게 욕심이 있어야지 성취욕도 생기는 건데.
그래. 전혀 안 생겨. 그리고 남 잘하는 게 부러워야 이게 속도가 붙는데
응, 응, 그쵸. 그러니까 욕심이 없어서 그래, 언니. 응.
갈 길이 틀린 거야.
나도 그래. 뭐, 이렇게 워킹 하다가도 왜 릿지 구간 나오면 막 애들 무섭지 않게 막 가잖아.
기억 잘하시고 거기가게.
응.
나는 돌아가.
오, 나는 오히려 더 바보가 됐다. 이거 하고 끈이 없으니까 못 가겠어.
응, 응. 어, 왜 그냥 겁, 그게 알잖아, 언니.
어, 어.
그래서 그래.
그래서 바보가 됐다니까.
모를 때는 겁 없이 다니는 거야.
겁 없이 가 잘했어.
응.
근데 이제 못하겠어 더.
나는 몰랐을 때부터 아예 바위는 아예 무서우니까 그냥 돌아가. 시간이 오래 걸려도.
잘했어. 그게 최고야.
이게 반대라고요?
아, 몰라, 한번 빼봐. 음, 그렇지.
어, 거기서 기억 잘해.
그렇지. 텐텐해.
어휴,
바위 구간 왔어?
화장실 하나 있잖아. 이거 이렇게 가야지.
응. 저희가 크록스
맞는데 저거 해주는 거야.
다은님이 잘 가면 내려가는 거고 못 가면 매달려 있어야 돼.
자, 또 꽂아봐. 내가 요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응, 응. 당겨봐. 저 이빨 당겨.
너무 높지 않을까?
이빨 당겨.
밀린다.
밀리지.
그렇지, 왼발 in 볼트 옆에.
추워도 밀려.
어, 더.
음.
더워도 밀리고.
그렇지.
더, 더. 이따가 올라가서 저게 항상 이거는 내가 이렇게 들켜야 돼.
자, 오른발 아홉 자리 잘 찾고.
아니, 그렇게 말고.
어, 손 나가고.
나이스.
그래, 이따 내 발을 이렇게 제끼는 거야.
오른손 나가고.
놓으면 안 돼, 이거. 근데 내가 있을게, 한번 해봐.
나가, 발. 왼발 나가야지, 왼쪽으로 이제. 가. 맞아, 핫발.
몸이 갖다 대는 거지, 몸을 갖다.